근데 이번에 약간 그 사진 찍으면서 비하인드가 마크 형이 제 그 사진 찍은 거 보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. 너 코에 점 있었냐고.
나도 몰랐어.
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점이 언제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요. 그 저도 이 점을 최근에 발견했어요. 그 이거 아마 최근에 생긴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언제부터 이 점이 생겼는지 잘 모르겠는데 언제부턴가 생겼더라고요.
뭐야? 너 여기 원래 점이 있었냐?
네 번째로 고른 코워커인데 어, 제노를 뽑은 이유는
진상손님 잘 처리하고.
코에 점 때문에 뽑았어요. 사실 오늘 코에 점 있는 걸 처음 알아.
와, 지금 한 팔 년째 보고 있는데 코에 점 있는 거 오늘 알아.
진짜로? 코에 점 있는 거 알았어? 초콜릿 먹다 보면 점.
아니야, 삼각김밥.
아니야, 간장. 아니야, 짜장면.
저 원래 메이크업 했을 때 다 가려졌었나 봐.
아, 그니까 나 처음 봐.
나 쌩얼인데 나를 안 봤어.
자세히 안 봤지. 나 이제 진짜 점밖에 안 보여, 네 얼굴에. <laughs> 진짜로.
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즈니 분들은 이게 페이크란 걸 이미 아시겠죠?